반갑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께 좋은 코인만을 담아드리겠습니다. 함께 성장하시면서 수익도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준비한 코인은 엘프입니다. 지금 당장 매수할 코인은 아니지만 오늘 저녁쯤에 생각한 자리가 나와주면 그때 소통방에 매수 신호를 드릴 거고요. 현재는 상승 모멘텀이나 지지라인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타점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이따 앞에서 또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제 오늘 시장 흐름이 전반적으로 좋지가 않았죠. 대장주들도 줄줄이 빠지면서 알트도 크게 빠진 코인들이 많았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현재 힘드신 분들도 계실 거고 시장이 더 나빠지는 거 아니냐 하고 걱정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텐데, 시장 흐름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도 없을 뿐더러 그렇다고 막을 수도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 또한 걱정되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시장이 힘든 시기를 겪는 건 언제나 반복되는 일이고 우리는 힘든 시기를 경험 삼아 내공을 더욱 기를 수 있는 방향으로 끝까지 나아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냐? 우리가 체험한 이런 시장의 데이터들도 꾸준히 모으고 공부를 지속하면서 손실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항상 대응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돈 결코 쉽게 벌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포기하지 않고 노력한 사람들 중에서도 지속하는 사람들이 정당한 노력에 대한 대가를 얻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여러분들의 노력이 돌아가지 않도록 소통방에 계속 공부할 방향을 안내해드리고 있고 수익도 만들어가면서 함께 만들어 나가고 있죠. 자, 제 계좌를 보시면 저도 손절합니다. 내가 생각한 자리가 깨지거나 추세가 깨지면 손실은 더욱 깊어질 수 있기 때문에 손실을 최소화하고 자금을 계속 굴리려면 손절이 꼭 필요해요. 그럼에도 제 계좌는 조금씩 늘어나고 있죠. 저와 같이 차근차근 나아가다 보면 여러분들도 반드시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소통방에 입장해 주시면 되겠고요. 엘프코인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본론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엘프코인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커다란 추세입니다. 장기 평선 돌파 후 골든 크로스가 된 시점은 올해 초 이월 달쯤이었어요. 그리고 추세를 유지하면서 큰 상승 후 조정, 또 팔월에 다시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면서 정배열로 상승 모멘텀을 이어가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오늘은 단기 평선인 오일선을 기준으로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아래 씨씨아이 지표나 알에스아이는 과열 구간에서 지금 매도 압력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오일선 지지는 깨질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어디까지 더 눌릴 수 있을까를 알아봐야 되는데 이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은 한 시간 봉이나 네 시간 봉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먼저 한 시간 봉을 보면 지금 이 초록색 육십일 선을 지지하고 반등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깨지면 어디까지 볼 수 있다? 다음으로 지지를 많이 해줬던 이 백이십일 선 여기까지는 눌릴 수 있을 것으로 열어둬야 돼요. 자, 그럼 지금은 지지 반등하는 모습인데 왜 매수를 안 하냐? 현재는 단기 평선도 역배열이지만 아래의 지표도 매도 압력이 높다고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쉽게 깨질 수 있는 자리라서 그렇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그냥 반등을 해버리고 쭉쭉 가면 어떡할 거냐? 이대로 그냥 반등을 해버리고 상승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애매한 자리에서 굳이 위험을 감수한 매매는 안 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 이런 시장은 보수적인 접근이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 진입하면 된다? 지금 현재 추세를 바탕으로 반등해주면서 단기 이평선이 추세를 살려주면 추세가 확정된 걸 보고서 우리는 들어가면 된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러면 관망을 하고 있다가 저녁에 알려드릴 건데 매수 타점과 손절 라인 그리고 목표가는 실시간 상황에 맞춰서 소통방에 공지를 해드릴 겁니다. 키워드 알람으로 신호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고해주시면 되겠고요. 소통방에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로 입장 문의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나머지 내용은 소통방에서 또 함께 진행하기로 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